심리치료사인 아카이는 자신의 사무실 창문을 통해 읍내 여자를 보게 됩니다. 이 여자의 이름은 츠무라 하루카. 하루카는 아카이에게 하루카아카 원조 니다 하루카는 아카이에게 원조 제제안합니에다는조다이에니아니와 いつもこの時間にってるでしょはい。私は、カウンセラーをやってましたね。心理的トラブルを。a k a はワンジョギジるルコーダーたちも、アカウンセリーのレジュンダメオ、クネル、チャシネー・ハムシロー、テ彼女の名は、スムラ・ハルカ、女子大を卒業して、バイトグラシをしていた。まず聞いておきたいのが、あそこで何をしていたのかということです。a k a が a タリウエソ、ボサラゴイソンジブチャ、ハルカは UFO をール、チャコウィソタナ、マバカみたいでしょいや どちらかというとそういうことする人好きですよ。どうして探すんでしょうね。どうしてって言われても。今のような不安を感じるようになったのはいつ頃からですか。前からです。随分はっきりしてますね。きっかけは。見たんです。今ハルカは彼女の過去について話しています。こっンん年17歳のつむらハルカ。まろく、やんちゃなだけのハルカは、ダリの近くで UFO を見たので、自分を連れて行ってくれと話 하루카의 어머니는 밤늦게까지 일을하시고 남동생 또한 늦게까지 놀러 다니기만 해서 그녀의 저녁 식사는 항상 혼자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산책을 나온 하루카는 다시 다 남자 스미카와에게 납치가 됩니다. 가가가히시가네 스미카아는 하루카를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놀람> 스미카아는 하루카의 옷을 벗기고 폴라로이드로 그녀의 모습을 <놀람> 촬영합니다. ごめんなさい。これ剥がしてほしい。い大きな声出さない。あごめんね。名前と、年しよえてくれないかな。つめら、ハルカ、十七歳そう。ハルカは家になまだあちまうちお金ありませんよ。そんな目的じゃない。ハルカはこれから俺と一緒に暮らすんだ。そんな、お願い返して。だめだ。誰にも、言わないから。怖がらなくていいよ。じきになれるから。

하루카를 죽이고 자살한다는 개소리를 시작합니다. 다네고네네이 하루카의 운명 다음 날 아침 스미카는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아서고 앉으셔도 요하루카는 건강히 있어 ほしいん 스미카는 하루카를 묶어두고 출근합니다. 가 혼자가 된 하루카는 옆방에서 소리가 들리자 도와달라고 신호를 보내지만 결국 정신을 잃고 맙니다. 아라메도 동시에 격렬한 스이가습니다미카는 야근을 하게 되어 늦게 집에 도착했습니다. 죄송해. 정말 죄송해. 회의가 길어서 늦지 않나했는 내가しかった가일은 돌아れると思ったから, 明네 배가 고픈 하루카는 허겁지겁 식사를 하고 스미카는 그런 그녀를 목욕시켜줍니다. 하루카의 피부가 아름다네 自分でやります。ダ日ならキロセも減ってるってまだお腹空いてるなんか買ってこようか遠慮しのいいんだ,スだ,すいだ。スミカワが、キューマンミラー。またぐるぐる巻きにしようか今度はベッドに縛り付けるしかないのかごめんなさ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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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まだ,어더러고파진 하루카는 먹을 것을 달라고 합니다. 배고파서 食べさせて? 스미카는 하루카에게 옷을 선물합니다. 우와. 기니타. 아또 브리브리한 感じ.だめかな? 아뇨, 기쁘네요 입어볼래요? 저쪽으로 보자 아직 부끄러워요 옷을 입을 수 있는 건... 이걸로 탁을 끄면 돼 상표를 자르던 하루카는 스미카를 공격할까 고민하지만 마음을 잡습니다 이아요 어때요? 귀여워요, 정말 잘 어울려요 나를 아빠라고 불러도 될까요? どう読んでもらえばいいかいろいろ考えたんだけど他に思いつかなくて呼べないダメかスミカワさんハルカはスミカワに心が温めた人と言われます自分を振らせてくれないの何も言わないからまた運命とか言うつもり私の運命を決めてるの決めてるのは俺だけじゃないさっきハサミを渡したときさそうと思えば俺を刺したのに君は何もしなかった違う何が違うそんなのずるい 君なら殺されててもいいと思ってるんだどうして愛してるから買っといた方がいいものはルるかの写に必ロア物ボをプも売り上げあそうだったねあとリンスリンスは何でもいいのスーパーマイルドのリンスがいいわかった他には靴が欲しい靴靴はいらないでしょどうして必要ないでしょ新しい服か自分で見ないとじゃあこういうの見て選ぶはる,るかが欲しいものを言ってごらんはるかが 그로고 하루카는 평 k 가 넓은 집으로 이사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o v k ごめんね、お腹すいたでしょう特上のお寿司買ってきた先に食べててシャワー浴びてくる純川ははるかのリハレーどう素敵これとかまだミスマッチだけど少しずつはるかの好きな色に染めていこうねありがとうパパ数日後のことです ちょっと太っちゃった元に戻ったってことだ女の子はぽっちゃりの方がい 그리고 늦은 저녁, 스미카와의 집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나눴던데요. 그녀는 스미카와의 직장 동료 타지마였습니다. 미 아, 그 아, 니그건그녀스미 아, 彼女のお使いでしょ。すでに頼まれて。でもいいでしょ。それはあのもう遅いし。非常にい。ジェットな。田島はスミカワを誘惑ま田島さん酔ってるし、男の人の部屋上がり込んじゃダメだって。絶対ダメ。帰ってくんないかな。先生答えなね。わかった。いや参った参った田島が戻らっく。ハルかは貧乏人だけにいます。にいた予備校の事務員なんだ。ジュース買ってきたけど飲む。 どうしたずいぶんモテるんんるですねなんだ焼いてんのバカだなかっててる何がバカなのははかっっますおやすみパパパパううんんんんごめねねいいいいだよよ本当にだったらやめ다 다음날 하루카는 외출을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파파? 응? 네가 가르나가 이곳에 가서 이곳에 가서 이곳에 가서 이곳에 가서 이곳 가서 이곳에 가서 에이곳 이곳에 이곳에 가서 이곳에 에이곳 이곳에 이이 뭐가가 집으로 돌아가던 두 사람은 잠시 마트에 들려 쇼핑을 합니다. 하루카는 매일매일 자신에게 음식과 필요한 물건을 제공하면서 친절하게 대해주는 스미카와에게 호감을 갖게 되어 자신이 납치되었다는 사실도 있기 됩니다. 하루카는 자신이 u f o 를니다 봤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 u f o 를봤봤 一人ぼっちの何もない世界からだけど実際ハルカをさらったのは UFO じゃなくてさえない中年男だったわけだハルカの이제어디론가멀리떠나고싶다고이야기합니 다, 다, 합니다パパと二人でいつまでもこんなこと続かないでしょそうだね考えよう。<laughs> 리고스미카와의집앞에는경찰들이찾아왔습니

스미카가 노상방뇨를 하는 사이 경찰들이 두 사람을 추아왔습니다스무라 하루카 선스 하루카는 도망치라며 포를 칩니다. "니게테! 니게테 파파!" "파파!" 그렇게 스미카는 체포가 됩니다.

あなたにとって大切な現実の日々が失われてしまったそれがすべて嘘になってしまったそれからずっと探してるんですね UFO はいあかいは<た>전등を보라고말을합니다 이 부분은 무리되지 않습다이 부분은 무리되지 않습니다. 이부리되지 않습니다. 이지 않습니다. 이부분리되지니다이 부분은 무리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무리되지 않습니다. 은 무리되지 않습다이부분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무리되지 않습니다. 이부분지 않습니다. 이부분다이 부분은 리되지 않습니다. 습니다이리되지다이 부분은 무리되지 않습니다. 이부분지않습 무리되지 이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무리되지 습니다지 않습니다. 이부분이 부분은 니다 영화 완전 사육투는 2001년 개봉한 일본 영화입니다. 영화는 일본에서 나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납치 영화 시리즈입니다. 1편은 1999년 제작되었으며 전형적인 스토콜롬 신드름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고 2014년까지 총 9편의 영화가 제작되었습니다. 이 영화의 기본 줄거리는 남자가 여자를 납치하고 처음부터 관계를 하지 않고 붙잡아두기만 하고 챙겨주며 여자에게 자신의 진심을 털어놓으면서 동정심을 유발하고 결국 여자도 남자를 좋아하게 되어 둘이 신나게 관계를 하고 결말은 경찰에게 꼬리가 잡혀 남자는 감옥에 가게 되고 여자는 그 남자를 그리워하며 혼자 남겨짐에 루트를 타게 됩니다 물론 이 시리즈에 따라서 여자의 반응이나 남자의 결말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지만 남자가 여자를 납치한다는 내용은 동일합니다 저는 이번 영화에서 특히 코미디 배우로 알려진 다케나가 나오토의 카운셀러 연기를 볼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이분 나오는 영화 대부분 재밌죠. 그리고 타케나가 나우트는 1편에서 바로 납치범 역할을 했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의 의견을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 이상 라이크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